여기야? 사람들이 되게 많이 못 깼어요. 0.4% 깼거든요? 8,400명이 플레이해서 0.4%. 크, 도전 욕구 별로 안 생기는데. 제목은 데릭류가 만든 The Four Hell Tower. Hell Tower가 4개나 있어. 코멘트가 24개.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? 4개 Hell Tower. 스펠렁키도 깼으니까 이건 깨줘야지. TV불 치워라. 스펠렁키 마리오다. <laughs> 그림 잘 그렸어. 아, 이거 어떻게 지나가지, 저기? 아, 여기가 첫 번째 타워인가? 이거 밟을 수도 없고. 아, 저기 위에 거북이 있다고. Wait here to get the shroom. 여기 어디 있대? 버섯이. 어디 있다는겨? 어디 있다는 거야? 이거 낚시 같은데? 없는데 있다는 거 하는 거 같은데? 버섯을 기다리라고? 아, 뭐 나오나봐. Wait here. 여기서 기다리면 get the 버섯을 먹을 수가 있다. 낚시 같은데. 아! 아, 밑에라고? 여긴 뭐야, 그러면? 염라 죽이는 게 더 쉽다고? Killing Yama was than this. 야마가 염라야? 아, 저기 있다. Jump here. 저기 있구나. 여기 있다고? 어? 뭐야? 여기서 봐라. 뭐야, 저기 가는 거 아니었어? 어? 가자. 물음표가 어딨어? 오른쪽에 있는데 저 오른쪽은 못 가는데? 여기 있다! 아, 여기 있구나. 나 죽어, 나 죽어! 나 죽어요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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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아, 빨리 내려줘! <laughs> 야, 이거 빨리 내려가야 되는구나. 바로 여기서 바로 때리잖아. 빨리, 빨리, 빨리.
빨리 가야 돼. 아! 여기서 기다리라며! 아, 조금 더 미치잖아. <laughs> 여기서 기다리라며! 아, 이거 이 녀석 저기 여기 좀 더 밑에다 만들어놨어야지. 이거 이 정도. 딱 저 점이라고? 일단 한번 가보자. 그래서 버섯이 있으면 한 대 맞으면서 넘어가면 되니까. 컨트롤로 가능하죠, 근데? 여기서 컨트롤로 되긴 돼. 버섯이 있으면 그냥 맞으면서 가도 되긴 하지만 별거 아니야. 나이스! 건방진 녀석. 나를 쓰러뜨릴 수는 없을 것이셈. 그래, 안 먹는 게 맞다니까. 그냥 컨트롤로 지나가는 거니까. 저렇게 힘들게 먹어서 한 대 달면 손해잖아요? 엄마엄마. 무의미. 지금이죠? 아, 뭐야, 점프가 안 돼! 아, 그냥 앞으로 가면 되는데 또 점프를 뛰냐? 아, 쟤 점프했잖아. 바보, 아, 바보냐? 잘 봐요. 여기로 가면 불이 오거든? 뭐야? 빨리 가면 되네? 누굽니까? 와, 이런 의문점이 인류의 발전을 위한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왜? Why? Why라는 그런 생각을 멈춰서는 안 돼. 그냥 원래 그러니까. 이런 거는 멈춰진 사고방식이라고. 반짝일 때 가자. 됐죠요? 자, 가야 돼요. 후후! 뭐야? 와, 정말 억울합니다. 점프해서 가야 되는 거군요. 지금인가요? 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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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 없을 때 갈 거입니다. 무적일 때 가주시고요. 됐고요. 첫 번째 타워 돌파맨. 두두뚱 뚜둥. 이상한데? 천천히 갔어야 되는데. 아, 저 올백쿠파 저기도 있네. 좋아, 좋아. 아, 버섯이면 좋긴 한데. 아, 쫄지마.
안 속죠? 안 통하죠? 쿠파님. Fire 해주시고요. 괜찮습니다. Fire 해주시고요. 저 점프 한번 해주시고요. 비켜보실래요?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래요? 그런 거 안 통하죠? 안 통합니다. 점프 한번 하시고. 아니, 왼쪽으로 오시라니까? How, 저거 뭐야, how. How 어떻게? How 어떻게? 아! 아니, 나한테도 오네? 아니, 아까 왼쪽으로 가셨잖아요. 점프 탔어! <laughs> 점프 탔어, 나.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. 살려주셨는데, 아, 쿠파누님께서 해와도 같은 마음으로 살려주셨는데, 아, 내가 가서 그냥 죽었네, 그냥. 입만 같다고. 저 유도탄인가, 저거? 와라! 불이여, 와! 아, 안 쪼는 게 답이네. 안 쪼니까 불이 안 오잖아. 죽으려고 하면 살 것이요, 살려고 하면 죽을 것이다. 유명하신 장군님께서 우리 순신이 형이 했던 얘기죠. 남자 갑바 자신감, 자신감. 여기 스피드 점프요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어? 이거 보라고. 뭐 쫓아오는 거 봐, 쟤. 이거 봐, 이거 봐. 자신감 플레이. 이것도 그냥 간지나게 그냥 번개로 갈게요. 예. How. 뭐야. 저기 타야 되나 본데? 타면서 가야 되나 본데? 오케이, 갈게요. 아, 저런 걸 왜 달아놨어, 저기? 뭐야, 이거. 지하철도 아니고. 아! 아, 너무 의식했다. 아, 너무 의식했어. 괜찮아요. 여긴 통과됐으니까. 이 녀석이 문제인데. 진짜. 조심해. 됐어. 가면 돼. 지금 갑니다! 여기가 문제야. How! How 어떻게 how? 이거. 이거 어떡하냐, 이거? 알았다. 아, 스피드 점프해서 세 번째 거 밟은 다음에 바로 내려가는 게 낫겠네. 아, 속이 이래. 괜찮아, 그냥 가. 왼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왼쪽에 한 번도 안 가봤거든? 여기, 아, 뭐야, 여기 뭐 있잖아. Watch out for chip. Chip, chip? 뭔 소리죠, chip, chip? 뭐지?
이걸 가져가야 된다고? 함정 같은데? 이걸 밟으면서 가야 되는데. 아! 밟고 한 번 더 가져가면 되겠다. 그쵸? 그러면은 피를 두 개를 가져갈 수 있으니까 개이득이네. 알았어, 알았어. 군바 밟고 피지컬로 갈게요. 이거 아시죠? 여러분들 상상 속에서만 하는 플레이. 그런 건 없어. 그런 게 있으면 여기서 개고생 했겠니? 그런 건 유튜브에서 보라고. 잘하는 애들 많다고. <laughs> 우리 상상은 이 상상이야. 죽는 상상. 아유, 자, 다음에 할게요. 이건 다음에 하자. 저장해놓고 세이브해놓고 하면 돼. 다운로드 받아놔. 이러면 이제 어떻게 생겼나 볼 수 있거든. 이렇게, 아, 너무 야비로운데. 근데 그거 어떡하나? 슈퍼마리오 메이커에 있는 기능인데 기능을 사용하는 건 다 치트는 아니라고. 어? 탁, 탁, 탁. 그래, 탁, 탁. 슉 들어가서. 아니, 들어가는 건 잠깐만. 편집도 가능합니다. 유튜브에 편집 버전 올라갔을 거예요. 아, 깼다. 이러면서. 예. <laughs> 딱 죽지만 edit 버튼 눌러서 어우, 깼다. 야, 아, 오, 오, 후, 여기까지 겨우 왔고요. 그 다음에 어하! 아, 뭐야, 안 해도 되네. 올라갔어. <laughs> 자, 일단 어떻게 생겼나 보자. 그 다음에 이게 첫 번째 타워야? 아, 이게 벌써 세 번째 타워잖아? 아, 그래요? 뭐야, 금방 깨겠는데? 셋, 넷. 쉽네. 아, 다 깼네. 거의 반 온 거네. 봐봐. 여기가 두 번째였고 여기가 세 번째였어. 해. 그냥 여기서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. 여기까지 왔다 쳐. 계속 왔잖아요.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어떻게 하냐면요. 여기서 이렇게 해. 그 다음에 점프를 해서 두 번째를 밟고요. 그 다음에 점프를 해서 여기까지 와. 그 다음에 점프를 해서 여기까지 와요 또. 그 다음에 점프해서 여기까지 와. 한 번에 세 번째까지 왔다고 쳐. 그 다음 네 번째까지 가. 그 다음에 가야 돼. 되게 어렵네. <laughs> 얘 죽이면 탈 수 있는 거 아니야. 그쵸? 쟤 뭐야 저거. 저거 뭐야 저거. 저 빨간 거 뭐냐고 저거. 죽인 다음에 가면 네, 이렇게 만들어놨다. 제가 나중에 깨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맵은 뭐 대충 어떻게 생겼는지 알았고.